열한 시 넘었어요.
자, 오늘 봉사자들이 미리 나왔습니다.
세대별로 서세요. 세대별로. 세대별로 서세요.
봉사자들 일찍 나왔습니다. 오늘 두 시부터인데 이제 저 교보문고 쪽에서 담당하고 있는 봉사자들 일찍 나와서 이제 오늘 또 바쁘게 일을 해야 되고 급하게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분들이 나와서 이렇게 미리 지금 점검하고 체크를 해야 하기 때문에 미리 나왔습니다. 실수 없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이분들 헌금도 해야 되고 목사님 입에 떨어지면은 많은 또 이것저것 해야 되기 때문에 이분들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찍 나와서 지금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봉사자들 감사합니다.